네, 이병헌 주연의 영화 달콤한 인생이 18세 관람가 등급을 받았습니다. 이에 따라 올 상반기 최대 기대작인 달콤한 인생의 흥행 전선에도 큰 적신호가 켜졌는데요. 김유정 기자가 전합니다.
저한테 왜 그랬어요?
이병헌 주연의 영화 달콤한 인생이 지난 17일 영상물
말해봐요.
몇 년 전 꽤 똑똑한 친구 하나가 제 밑에서 일한 적이 있었습니다.
등급위원회로부터 18세 관람가 등급을 받았습니다.
어느 날 그 친구에게 심부름을 하나 시켰는데 사소하게 생각했었던지 실수를 저질렀어요.
조폭을 소재로 한 액션 느와르인 달콤한 인생은 액션 장면이 너무 폭력적이고 사실적이라는 점 때문에 18세 관람 등급을 받게 됐습니다.
근데 그 친구 분위기가 이상한 거예요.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.
달콤한 인생은 올 상반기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로 꼽혀왔습니다.
저한테 왜 그랬어요? 말해봐요.
특히 또 다른 기대작인 최민식, 류승범 주연의 주먹이 운다와 4월 1일 동시에 개봉하게 돼 어떤 영화가 경쟁에서 승리할 것인지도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.
세상을 모두 다 때려 부시고 싶었다. 내가 정말 싫으냐? 가진 것도 잃을 것도 없다.
하지만 주먹이 운다는 15세 관람가를 받은 반면 달콤한 인생은 18세 관람 등급을 받았습니다.
꽤 똑똑한 친구 하나가 제 밑에서 일한 적이 있었습니다.
달콤한 인생은 일단 주먹이 운다와의 경쟁에서 불리한 조건을 갖게 된 것입니다.
어느 날 그 친구에게 심부름을 하나 시켰는데 사소하게 생각했었던지 실수를 저질렀어요.
달콤한 인생의 제작사 측은 인터넷 홈페이지 등에서 청소년층의 반응이 좋아 15세 관람가를 원했는데 아쉽게 됐다고 밝혔습니다. 또 18세 관람가 영화의 경우 밤 10시 이전에는 예고편을 TV에서 방송할 수 없는 등 마케팅 계획에도 차질이 생겼습니다. 하지만 제작사 측은 개봉이 얼마 남지 않았고 일부 장면 삭제 등으로 관람 등급이 조정될 수 있을 것 같지 않기 때문에 18세 관람가 등급으로 개봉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
이번 일은 손목 하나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. 이 아저씨 몰라도 한참을 모르시네.
그게 지금부터 지워버려 그럼 지워지는 거예요?
달콤한 인생은 조용한 가족, 반칙왕, 장화홍련을 만든 김지운 감독의 새로운 작품으로 감각적인 영상이 살아있는 액션 느와르입니다.
말을 하면 들어, 이 새끼야.
모르겠는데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.
이병헌이 한 여자 때문에 조폭 전체에 반기를 드는 조폭 보스의 오른팔 역을,
인생은 고통이야. 몰랐어?
아저씨는 아저씨 마음 다 알아요?
김영철이 특급 호텔을 운영하는 조폭 보스 역할을 맡았습니다. YTN스타 김유정입니다.
모르겠어요. 내가 대체 왜 이러는지.